배우 송민형 씨와 아내 정미선 씨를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아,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버지.
아, 그 사람 참. 마누라가 막 구박할 때, 아, 그, 그 사람 참.
아니.
사위가 저 엉뚱한 짓 하면, 그 사람 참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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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갓 결혼한 연예계의 핫한 커플이 나와 계신 것 같아요. 아!
네, 네 번의 암.
네 번의 암 판정.
네. 한 십오, 육 년 전인가 주몽 제가 찍을 때 그때 제주도에 가서 이제 말 찍는 씬이 있었는데, 아, 근데 나 자꾸 피곤한 거예요.
네.
그냥 사람이 이렇게 까부러진다고 그러잖아요.
음.
이렇게.
네네.
네.
네.
탁 까부러지다. 왜 이러지? 어, 이거 한 번은 말에서 떨어질 뻔했다니까. 막 달리는 것도 아니고 이제 행렬로 가는 건데 숲속에서.
어. 네.
근데 왜 이렇게 내가 요새 피곤하지? 그래갖고 이제 연세 세브란스 병원으로 바로 갔죠.
네.
어, 그랬더니 <laughs> 참나. 아, 이, 이만한 게 여기 턱 박혀 있더라니까, 암덩어리가.
어.
한 칠 센티미터 되는 게요.
네.
어, 이게 내가 왜 암이 생겨야 되지? 아주 그냥 뭐 하늘이 무너지더라고.
어.
에? 야, 이건, 이거, 이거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
네.
이 아내를 놔두고 내가 또 이거 가야 되나? 살겠다고 해서 산 지가 얼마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그 생각해서 많이 놀래고 혼자 그냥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울기도 하고.
네.
지금도 그렇지만 암이라 그러면 죽, 다 죽는 걸 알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진짜 아, 이 사람 죽, 이제 죽는구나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
그럼요.
어.
음.
네 번째 해갖고 오 년 넘었지 지금. 그래서 요번에 다 완치됐다고.
와, 어쨌든 완치 판정이 났으니까.
아우, 진짜.
완치는 벌써 네 번째 들은 거예요.
아,
아.
쉽게 얘기하셨는데 네 번이라는 거는 정말 정말 힘든 거거든요.
음.
네.
근데 이제 뭐 어떤 의술도 있지만 사실은 본인의 의지 아니면 이게 겪기가 힘들어요.
음, 음. 음.
송민형 씨는 난 그래도 이렇게 해서 극복했다, 뭐 본인만의 이런 극복이 뭐가 있을까요?
이게 잘 먹어야 되는데 못 먹으니까 체력이 떨어지니까 병에 내가 지는 거거든.
음. 네, 네.
그러니까 이건 잘 먹어야 돼, 잘 먹어야 돼. 그러니까 뭐 장어 좋다 그러면 장어를 만들고 미꾸라지 좋다 그러면 만질 줄도 몰라요. 근데 날 위해서 만지고 뭐 하더라고. 먹지도 못하지만.
어.
그렇게 해서 그거 만들어주고 주고 해갖고 하여튼 주는 대로 이를 악물고 그냥 먹었어요.
어.
막 이제 잇몸이 부었으면은 죽을 주면은 죽을 이렇게 떠먹으면 잇몸이 부어서 이게 너무 아파요.
없죠.
물도 이렇게 못 마셔요. 잇몸이 아파갖고.
어.
그렇게 견디면서 먹고 그러니까 낫더라고. <laughs>
대단하시다.
우리 저 집사람이랑 결혼할 때 그 결혼 사진 그 에피소드가 있어. 근데 일단 사진부터 보여줄게요.
어, 어, 궁금합니다.
봐봐요.
결혼 사진?
예, 일로 와.
네, 어떤 에피소드가 있을까요?
이게 사진이 두 개인데, 예, 요, 요 사진. 요 사진이
어머!
아, 와.
산타모니카에서 찍은 거야, 이게. 근데 산타모니카니까 딱 요 집이 한 채가 이렇게, 그지? 딱 그냥 있었지. 그래서 그냥 집주인한테 얘기해서 요 사진을 찍었는데, 요게 우리 이제 사진 중에 제일 잘 나온 사진이 돼버린 거야.
야, 송선생님 멋지시다. 와.
응.
야.
<laughs> 어, 이뻐, 이건 아주 멋있어.
저 때 되게 더워요.
<laughs>
아, 지금 지금
너무 예쁘시다.
여기 수영하는 사람들 보이잖아.
어머.
<laughs> 어, 아, 미안해, 미안해.
지금 너무 늙었어. 아, 슬퍼 슬퍼.
<laughs> 미안해. 아유, 이뻤는데. 사랑해.
아, 아, 저렇게 수시로 뽀뽀를.
자, 이제 식사를.
오늘 메뉴는 뭐예요?
김치 등갈비찜.
반찬 같은 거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?
어, 맵고 짜지 않고 어, 저염식으로 준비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저렇게. 예.
좀 자극성 있는 걸 좋아하는데 내가 이제 몸을 생각해서 그렇게 만드니까 그냥 맛있다고 해요.
맞아.
뭐든지.
음.
음. 꼭 저렇게 뚝배기에다가 모든 음식을 해줘,
예.
자기야
항상.
예.
식사.
우와, 어쩐지 오늘 냄새 좋더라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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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야, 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.
예. 나 이거 너무 좋아해, 너무 좋아해.
이거.
음, 좋아.
음.
그렇게 짜지 않으면서 맛있네, 아주. 아, 잘 됐어. 진짜 맛있어.
아.
갈비.
어, 그냥 살이 그냥 막 발라지네.
음.
어.
평상시에 식습관이 어떠세요?
어. 음식은 그때그때 내가 먹고 싶은 거 찾아 먹어요.
음.
사람이 살다 보면 또 내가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. 근데 그걸 참고 안 먹는 게 난 오히려 스트레스 받는다고 생각하고 그때그때 먹고 싶은 거 찾아 먹는 게 내 식단이에요.
음.
했년거냐. 요새 햇겨 나왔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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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맛있다.
맞죠?
아,
항상 잘해, 난.
<laughs> 아, 그럼. 아우, 잘 먹었다. 아, 배불러. 정말 맛있었어.
다, 먹, 다 먹었어?
어.
어, 오케이.
치우자, 치우자, 치우자.
응.
아이샤.
놓고 가셔요.
아, 나가서 티비 좀 볼게. 아유, 왜?
어, 잠깐만. 또 마실 거 있어. 거기 잠깐 앉아 계셔요. 맞아, 마지막에 먹고.
뭐? 뭘 또 먹어야 돼? 내가 <laughs> 간암을 네 번 앓았잖아요. 자, 여보, 이 좋은 거 마시고 우리 오래오래 건강하게, 재미나게, 사랑스럽게 살자.
응. 건강을 위하여.
위하여.
<laughs>
<laughs> 음.
야, 잘 봤습니다.
이 네 번의 암을 이긴 거는 결국은 아내의 내조인 것 같아요.
네.
맞아요. 뭐 사랑이 만병통치약이죠.
맞아.
아내분이 거의 뭐 치료제였던 것 같아요.
네. 제가 지금 칠십팔 번째 쳐다보고 있어요. <laughs> 처음 만난 분도 아니고 지금.